안녕하세요. 난임 전문 이재호입니다. 오늘 선생님 질문 있어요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자궁외 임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확인한 임신 테스트기에서 두 줄을 보고 혹은 피검사에서 호르몬 수치가 나오기 시작하면 기쁘기도 하지만 마음 한켠엔 건강한 제대로 된 임신일까 하는 불안한 마음이 동시에 자리 잡아 버릴 때가 많습니다. 제때에 아기집이 초음파에서 관찰이 되지 않거나 시술 등을 시도하느라고 여러 개의 배란이 이루어진 경우 자궁외 임신이 동반되지는 않았을까 해서 노심초사하시는 경우를 많이 목격하게 됩니다. 실제로 저도 늘 지금도 오늘도 첫 임신 초음파를 볼 때에는 오늘 안 보이면 어쩌지 하는 걱정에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두근거리면서 예비 어머니들과 함께 초음파 화면을 응시하게 됩니다. 이런 불안감, 또 실제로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 위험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더 잘 대처해 나가기 위한 방법들을 여러 가지 질문들을 통해 이번 시간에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궁외 임신의 정의는 어떻게 될까요? 자궁외 임신이란 수정 이후 나팔관을 타고 내려온 배아가 자궁강, 자궁안 외에 다른 부위에 착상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궁강 내를 제외하면 어떤 곳이라도 착상을 하면 바로 자궁외 임신으로 정의가 됩니다. 그림에서 보여지는 것 같이 구십오 퍼센트가 나팔관 임신으로 나타나고요. 나팔관 임신이 되면 그 나팔관 벽은 수정란을 다 받아들이고 키울 만한 충분한 탄력성이 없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파열됩니다. 그럼 자궁에 이 나팔관에 생기는 이런 것들 왜 생기게 될까요? 현재까지도 완벽한 이해는 부족합니다. 의사들도 모든 자궁외 임신이 왜 생기는지 기전과 원인에 대해서 완벽한 이해를 하고 있진 않습니다만, 지금까지 밝혀진 바에 의하면 가장 중요한 원인은 바로 나팔관의 손상을 중요한 이유로 꼽습니다. 정자랑 난자랑 만나서 수정이 된 접합체가 만들어지는 게 바로 이 나팔관 끝, 팽대부에서 성, 만들어지고요. 이게 성공하게 되면 이 접합체는 나팔관을 타고 자궁으로 내려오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흔히들 나팔관은 그냥 빈 빨대처럼 생긴 단순한 구조물이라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지만 배아를 이동시키고 성장을 시키는 임신의 과정에 있어서 생각보다 훨씬 적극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동은 나팔관 안에 섬모의 운동으로 이루어지는데, 염증이나 여러 이유로 이 섬모가 망가지게 되면 이동이 원활하지 않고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고 그 자리에 그렇기 때문에 바로 착상을 해버리는 현상이 발생하고 그 빈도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궁 내막에 가서 착상을 하지 못하고 이동하는 중간에 터를 잡고 자라나기 시작하면 이게 바로 자궁외 임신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시험관 시술을 하게 되면 나팔관을 거치지 않는데 왜 나팔관에 착상을 할까요? 시험관 하면 적어도 나팔관까지는 가지 않아야 하는 것 아닐까요? 맞습니다. 사실 일반 자연 임신이나 인공수정 등의 시술 후 발생한 자궁 외 임신과 시험관 시술 이후 발생한 자궁 외 임신의 기전은 사실 다릅니다. 아직 명확한 기전 차이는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만, 시험관 시술 자연 발생적인 자궁외 임신과는 다르게 배아가 밖에서 자궁 경부로 관을 타고 들어와서 착상을 시도하게 됩니다. 이와 연관해서는 난소의 과자극으로 인해 자궁 내막의 호르몬적인 변화가 발생하고 이런 게 자궁 내막의 수용성을 낮춰서 배아가 자궁 내막에 착상을 못하고 나팔관까지 흘러가 버린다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다른 기전으로는 원래 있었던 나팔관 손상 때문에 혹은 자궁 내막증과 같은 만성염증이 만연한 상태인 골반 전체가 지속되는 경우에 염증 세포들의 반응으로 엉뚱한 곳에 배아의 접합력이 증가해서 그냥 그곳에 자궁강 바깥에 착상시킨다는 가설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이런 위험성이 증가할까요? 먼저 불임과 난임이 기왕력이 있는 경우, 임신을 시도한 여성의 나이가 많은 경우, 이미 알고 있는 나팔관 이상으로 인해 난임으로 시술을 시도하는 경우, 골반 안의 감염, 자궁 내막증, 흡연, 자궁의 선천성 기형 등이 열거될 수 있고요. 또 이전에 자궁 임신을 한번 한 분도 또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죠. 자궁외 임신이 이미 발생한 나팔관, 자궁, 그 호르몬 농도, 염증이 있는 골반, 이 환경이 그대로 조성되어 있는 상황에 또다시 임신의 가능성이 있는 배아가 자연적이든 시술을 통해서든 생기게 된다면 당연히 또다시 자궁 임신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없던 사람보다는 커지게 됩니다. 물론 이전에 생겼던 원인을 알았고 그 원인을 이번에 제거한 상태라면 물론 가능성은 훨씬 줄어들게 되겠죠. 그럼 난임으로 인한 시술을 하면 왜 자궁외 임신의 가능성이 커질까요? 사실 시험관 시술로 인한 최초의 임신도 자궁외 임신이었습니다. 과배란을 하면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몸 전체의 호르몬의 균형의 변화가 오게 됩니다. 이 몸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에스트로겐의 증가를 경험하고요. 물론 자궁의 내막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런 변화가 자궁 내막의 배아를 받아들일 수 있는 힘, 수용성과 착상 능력을 변화시키고, 이런 변화가 배아가 이 자궁 내막이 아닌 다른 곳, 예를 들면 뭐 나팔관 같은 곳에 뿌리를 내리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다낭성 난소 등과 같이 컨디션이 있어서 더 많은 난자가 나오는 사람은 더 확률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두 기억하셔야 될 것은 난임으로 임신 자체가 잘 안 되고 있는 이 상황에 자궁외 임신의 위험성이 증가한다는 이유로 시술을 안 하거나 시술의 강도를 필요 이상으로 줄이는 것은 모두 합리적이지 않은 결정입니다. 위험성에 대해서는 물론 알고 대처해야 하겠지만 필요 이상으로 이를 걱정해서 정작 해야 할 것을 못하는 것은 더욱 임신 성공으로부터 본인을 멀어지게 할 뿐입니다. 또 여러 개의 배아를 이식하면 자궁외 임신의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당연하겠죠. 임신의 가능성을 가진 배아의 개수를 증가시키면 성공 가능성도 올라가지만 예기치 못할 부작용을 일으킬 가능성 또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궁 내, 자궁 외 임신이 같이 있는 이 병합 임신 일 경우에는 어떻게 하나요? 자궁 안에 있는 아가를 보존하기 위해서 자궁 외의 임신을 수술 등을 통한 물리적인 방법으로 제거를 합니다. 수술 후 자궁 안에 아기가 같이 유산이 되어버리는 경우는 연구에 따라 다르지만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유산이 이후 얘가 잘못될까 무서워 그냥 두었다가는 오히려 모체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수술적인 제거를 고려하는 것을 추천드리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엠티엑스 등의 약물을 써서 제거하는 것은 자궁 안의 아기한테 기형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권해지진 않습니다. 선생님, 저는 양쪽 나팔관이 막혔는데도 자궁외 임신이 됐어요. 이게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꼭 나팔관에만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아까 봤던 이 그림처럼 대부분이 나팔관에 생기긴 하지만 그 외에 자궁각, 자궁경부, 이전에 수술을 했다면 자궁수술 흉터 이런 데 생길 수 있어요. 자궁외 임신이면 꼭 출혈이 있나요? 전 출혈이 없었는데 안심해도 될까요? 도대체 어떤 증상들이 주로 있을까요? 자궁외 임신의 증상은 수정란의 착상 부위와 이게 파열이 됐는지 안 됐는지에 따라 다양합니다. 대부분의 자궁외 임신에서는 수정란이 터지기 전까지는 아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터지고 나면 일반적으로 골반 부위의 압통, 비정상적인 질출혈 같은 게 생길 수 있고요. 난관 임신에서는 수정란이 점점 자라면서 난관이 늘어나니까 이것으로 인해서 복통이 생기기도 하고, 뭐 한 임신 육 주에서 팔 주 경우에 수정란이 파열되면서 더욱더 드라마틱한 증상을 나타냅니다. 즉 심한 하복부 통증이랑 질에서의 출혈이 있고 어지럽고 그것 때문에 쓰러지고 목이나 어깨의 통증을 호소하기도 하고요. 이 통증은 출혈이 복막을 자극함으로써 옆으로 누우면 옆이, 바로 누우면 위가 복강 전체로 급작스럽고 날카롭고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을 야기합니다. 출혈로 인해서 미열, 저혈압, 빈맥, 빈호흡 등이 초래가 되고요. 저혈당 쇼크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럼 이거 언제 알 수 있을까요? 자궁임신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뭐 자궁 임신의 흔한 증상으로는 입덧, 뭐 빈혈 같은 증상을 알 수가 예측해 볼 수가 있겠지만 아무런 증상이 없는 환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나팔관 파열이 되고 난 후에 발견을 하게 되고요. 또 파열이 되면 수분 안에 복통, 하혈, 어지러움, 쇼크 등의 증상이 나타나고 자칫하면 과다출혈로 생명이 위험한 상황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때문에 생리를 건너뛰었거나 소변검사에서 두 줄이 나왔다면 빨리 진찰을 받아서 자궁외 임신을 감별하는 게 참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이걸 진단을 어떻게 할까요? 초기 임신에는 정상 자궁외 임신이 감별을 위해서 에이치씨지, 임신 호르몬, 프로게스테론 수치, 복강경술, 초음파 검사, 심지어는 소파술 등을 이용한 다양한 방법을 사용해서 진단을 합니다. 정상 임신에서는 에이치씨지 호르몬이 사십팔 시간마다 두 배로 증가합니다. 만일 증가 속도가 이에 미치지 못하는 비정상적인 상황이라면 태아가 건강하지 못하다거나 유산 혹은 자궁외 임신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확실한 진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에이치씨지 검사를 반복적으로 사십팔 시간마다 해서 이 변화하는 패턴을 확인해야 됩니다. 뭐 프로게스테론 수치를 이용하기도 하는데 이게 임신의 초기에는 사실 증가하기는 합니다. 이 호르몬 수치가 낮으면 자궁외 임신이나 뭐 유산의 징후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수치만으로 태아의 위치, 뭐 태아의 생존을 할 여부 이런 것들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초음파 검사는 임신 초반기에 자궁 내 임신을 확인하기 위해서 시행을 합니다. 만약 초음파를 봤는데 자궁 안에서 임신이 보인다면 자궁 외의 임신의 가능성은 매우 적어집니다. 하지만 자궁 내 임신이더라도 임신 초반이기 때문에 확인이 어려울 때가 있어요. 너무 일러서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보이지 않았다면 초음파 검사를 며칠, 뭐 몇, 일주일 정도 뒤에라도 자꾸 반복해서 확인을 반드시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진행되고 있는 난관 임신을 초음파상에서 발견하기는 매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질식 초음파는 나팔관 임신의 진단에 있어서 복부 초음파보다 훨씬 예민하기 때문에 주로 질 초음파를 보게 되는데요. 이걸 보게 되면 뭐 복부 안에 혈액이 고여 있는지도 알 수 있고 난관 파열에 의한 복강 내 출혈 이런 것들도 쉽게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위에 지금 열거된 방법으로도 진단이 계속 되지 않고 애매하다면 복강경술로 아예 수술을 하듯이 복강경을 통해서 자궁외 임신을 진단하기도 하고요. 자궁의 복강경을 봤는데 임, 자궁외 임신이 맞다면 바로 수술을 동시에 진행해서 진단과 치료를 동시에 할 수도 있습니다. 자궁외 임신으로 나팔관이 파열되면 그 시기를 좀 예측을 해볼 수가 있을까요? 아니요. 정확하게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에이치씨지가 증가하다가 파열이 돼서 터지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자연유산되듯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과정에서 그냥 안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파열돼서 응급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워낙 예측 불가한 상황이기 때문에 시기를 예측하려는 노력을 하기보다는 내가 늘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주지하고 혼자 계시지 말고 주의 깊게 본인 스스로를 관찰하면서 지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자궁 임신이 있다면 이 치료법에는 뭐가 있을까요? 크게 엠티엑스라고 불리는 일종의 항암제를 투여해서 수치를 낮추는, 낮추는 약물 치료법이 있고요. 진행이 뭐 많이 됐거나 파열로 인한 대량 출혈이 있는 경우에는 복강경을 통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근데 그러면 엠티엑스 약물 치료가 좋나요? 수술이 좋나요? 제가 고를 수 있을까요? 물론 전신마취를 동반한 복강경 수술보다야 간단하게 약으로 해결할 수 있는 약물요법이 여러 면에서 훨씬 선호됩니다만, 약물을 맞을 수 없는 컨디션이거나 본인이 출혈이 있거나 아기가 일정 크기 이상으로 컸거나 심장이 뛰는 게 보이거나 대량 출혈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쇼크가 발생하는 가능성이 있다면 수술적 치료가 훨씬 안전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궁외 임신이 더 잘 생기는 음식이나 약물 이런 게 있나요? 없습니다. 특정 약이나 음식을 드셨다고 해서, 술을 드셨다고 해서 아기가 생길 때 자궁 바깥에 생기는 건 아닙니다. 성관계할 때 체위도 마찬가지고요. 배아를 이식하고 난 후에 특정 자세, 서 있거나 물구나무를 서거나 엎드려 있거나 옆으로 누웠거나 이렇다고 해서 임신이 안 되거나 결코 자궁외 임신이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선생님, 자궁외 임신이 저절로 없어지기도 할까요? 네, 저절로 없어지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반복적인 임신 호르몬 검사를 쭉 해고 질식 초음파를 계속 보다가 아무 증상이 없고 호르몬 수치가 자연스럽게 감소하게 되면 자연스러운 종결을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case by case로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선생님, 자궁외 임신으로 수술을 하면 난관은 무조건 자르나요? 뭐 얼만큼 출혈과 파열이 진행됐는지, 유착이 심한지 등 직접 수술장에서 배안으로 확인을 한 의사의 소견이 가장 중요하고요. 꼭 자르고 나와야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크기가 작다면 의사의 재량과 소신에 따라서 임신된 태낭만 제거하고 난관은 이렇게 열어둔 채 나오기도 합니다만은 향후 임신을 고려해서 많은 경우엔 수술을 하면 발생한 쪽 난관을 전체 절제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저는 자궁 임신 경험이 있는데 다음에 자연 임신이 될까요? 대부분의 여성들은 자궁 임신을 경험한 후에도 치료만 잘 됐다면 정상 자연 임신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양측 나팔관 모두를 손상을 받았거나 절제를 했다라면 자연 임신보다는 당연히 체외수정, 시험관 시술을 통한 임신을 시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수술로 한쪽만 절제하면 자연임신이 되나요? 네, 됩니다. 한쪽 나팔관만으로도 얼마든지 자연임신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정 시간, 일 년 정도의 시간 이후에도 계속 임신이 되지 않는다면 반드시 난임 의사와 상의해서 시술이 필요하진 않은지 검사하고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 자궁외 임신 너무 무서운데 이걸 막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없습니다. 딱히 예방법은 존재하지 않고요. 예방하는 약도 없습니다. 또 보조생식술을 하면 자궁외 임신이 더 잘 된다고 해서 그렇다고 시술을 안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랬다가는 임신이라는 그 과정 자체가 아예 불가능한 상황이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자궁외 임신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들을 질문을 통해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듯 각자 개인 검사 해석과 그에 대한 결정, 댓글을 통한 개인 진료는 제가 해드리지 않습니다. 저도 내원하시는 분들께 최대한 도움과 위안이 되도록 노력하면서 진료실에서 직접 뵙고 설명드리기를 고대하고 있겠습니다. 난임으로 고생하시는 이십만 부부들이 모두 부모가 되는 날까지 늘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난임 전문의 이재호였습니다. 여러분, 이번 달에는 꼭 성공하세요. 감사합니다.
Just what you're waiting for, waiting for. And you should know, you should. You're so beautiful.